이 시간 함께 하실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십 장 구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 장 구 절에서 십오 절. 로마서 십 장 구 절에서 십오 절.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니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아멘. 올해 양의 해입니다. 아, 주인의 말에 잘 순종하는 짐승이 양입니다. 우리 그 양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마음으로 따르며 하나님 기뻐하실 복된 한 해를 허락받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 아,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앉아있는 것, 그거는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 때문입니다. 근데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내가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얼마나 깨달아 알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 작년에 어, 티비에 한 어, 이런 그 시츄에이션 같은 그런 것이 방송이 된 적이 있습니다. 한 여인이 내 남편을 찾아주세요 하는 전단을 이렇게 나눠주는 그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정신장애를 가진 남편을 찾는 거예요. 장애인 보호기관 교사로 일을 하다가 남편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반대를 하는데 그걸 무릅쓰고 장애인 남편하고 결혼을 했습니다. 그런데 장애인 남편을 돌보느라고 아내도 일자리를 못 나가고 남편은 당연히 생활 능력이 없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살림이 점점 점점 궁핍해져 갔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먹고 살아야 되니까 너무 힘들고 어려워지니까 할 수 없이 다시 옛날에 자기가 했던 장애인 보호기관의 교사로 취직을 하고 갔어요.
그리고 그 장애인 보호기관으로 가니까 남편이 어떻게 오해를 했는가 하면 자기를 다시 장애인 보호소로 들여보내려고 하는 줄을 알고 그 불편한 몸을 이끌고 부인 몰래 도망을 간 겁니다. 남편은 수소문하는데 도저히 찾을 방법이 없으니까 애타게 남편을 찾으면서 발을 동동동동 구르는 이 아내에게 기자가 가서 묻습니다. 남편을 왜 찾습니까? 남편 왜 찾습니까? 이건 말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남편 찾아야죠. 근데 기자가 볼 때는 말도 못하고 도움도 안 되는 것 같은, 그리고 지금 당신 앞에서 도망간 그 사람을 왜 찾느냐? 이해가 안 돼서 묻는 거예요. 그때 아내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남편은 내가 아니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내가 아니면 도저히 살 수 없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한마디를 더합니다. 나는 그 사람을 사랑합니다. 이제 나도 그가 없으면 살지 못합니다. 정신장애를 가진 남편입니다. 사랑한다는 말 한마디 아내한테 따뜻하게 해주지도 못하는 남자예요. 그리고 아내가 지금 이렇게 애쓰고 수고하고 있고 이렇게 헌신하고 있다고 하는 것에 대한 고마움도 느끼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을 찾아서 뭐 하려고? 뭐 하려고 그 사람을 찾을까요? 이유 하나입니다. 최권사님, 한슬이 사랑하시죠? 사랑하셔서 돌보시죠? 이 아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사람이 정신, 이 육신의 신체 장애는 이 사람 눈에 안 보여요. 뭐만 보입니까? 내가 사랑하는 남자라는 것만 보여요. 근데 그것을 보면서 제가 생각한 것이 뭐예요? 하나님께서 뭐가 부족하고 뭐가 아쉬워서 인간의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고 고난을 당하시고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까지 하시면서 우리를 구원하셔 주시려고 하셨을까? 그리고 지금도 우리들로 하여금 내게로 오라고, 예배를 드리고 있는 우리들로 하여금 그들을 내게로 인도해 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뭐 때문에?
그것도 역시 사랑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사랑을 알지 못하고 감사치 않고 하나님을 믿으려 하지 않고 하나님을 떠나려 하는 사람들을 보시면서 오늘 남편을 찾아 그렇게 다니는 아내의 간절함보다 더한 간절함과 애틋함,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찾고 우리들을 부르시고 계십니다. 올 한 해 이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그 사랑을 어떻게 하면 더 깊이 깨닫고 그걸 어떻게 드러낼까요? 저는 오늘 사도 바울의 말씀 안에서 그 은혜의 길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조건은 사도 바울은 하나라. 그게 뭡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조건은 딱 하나예요. 믿음이에요. 구 절에 보시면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그리고 십 절에 뭐라 그러세요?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있어요. 입으로 시인하고 그리고 마음으로 믿어라 그랬습니다. 마음으로 믿는다라고 하는 이 말의 뜻이 뭔가 하면 무조건 믿습니다라고 하는 것 하나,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내가 생각해 보는 겁니다. 이성적으로 합리적으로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합리적으로 생각해 보니까 아, 내가 하나님을 믿는 것이 마땅하구나 하고 인정하는 거예요. 즉 우리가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깨닫지 못해서 믿는 것을부터 시작해서 점점 점점 어디로 가야 됩니까? 내가 깨달음의 자리까지 이르러야 되는 거예요. 아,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 나로 하여금 믿으라고 하셨구나. 하나님이 이렇게 사랑하셨구나. 내 삶의 자리에서 그것을 깨닫고 그것에 내가 간증의 이야기들이 나오고 그것에서 응답의 이야기들이 나오고 그러면서 뭐예요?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이구나 하는 것을 깨닫고 그래서 내 입으로 시인하는 것, 이것이 마음으로 믿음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이 장 팔 절로 구 절에 보시면 시작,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아멘.
내가 교회 남들보다 좀 일찍 나왔어요. 교회 안 다니는 사람들보다 일찍 나왔어요. 그리고 내가 남들보다 좀 더 기도 많이 했어요. 내가 남들보다 좀 더 하나님 말씀 많이 읽었어요. 그래서 내가 깨달은 게 있어요. 그리고 내가 응답받은 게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얘기합니다. 나는 이런 능력이 있고 나는 이런 은혜를 받았고 나는 이런 힘이 있습니다. 자랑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왜요? 그건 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주신 거니까. 내가 무엇을 행해서 무엇을 얻은 게 아니라 내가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내게 뭐에 믿음의 선물로 내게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은혜의 선물이 때로는 내가 고치지, 세상이 고치지 못할 질병을 고침받는 그런 역사가 일어날 때가 있을 것이고, 남들이 보지 못한 은혜의 길, 생명의 길, 지혜의 길, 감사의 길을 내가 가서 그곳에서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로 얻은 것이 있어요. 이건 내가 무엇을 행해서 얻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혜의 선물로 내게 주신 것이니까 뭐 하지 말라고요? 자랑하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 인해서 되어진 것을 깨달아 아는 이 겸손한 믿음의 모습에서 내가 시작해야 내가 구원받은 것에 대한 감사함으로 예수를 입으로 시인하고 그 은혜에 대한 감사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해 나가는 당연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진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기드온 시대 때는 이스라엘이 미디안의 지배를 받을 때입니다. 우리도 일본에게 식민지 지배를 받을 때 엄청 힘들게 살았어요. 그런데 미디안 시대 때 이스라엘은 더 힘들었어요. 어느 정도로 힘들었는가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고 사는 것이 넉넉해지면 미디안한테 반기를 들까봐 뭘 하는가 하면 밀을 파종할 때, 씨앗을 파종할 때쯤 되면 미디안이 쳐들어와가지고 그거를 못하게 땅을 뒤집어 엎고 그리고 불을 지르고, 그것도 모자라서 나중에 그렇게 자기들이 심지도 못하게 했는데 거둘 때가 되어지면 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거둘 것이 있을까봐 또 쳐들어와갖고 불을 지르고 그 땅을 궁핍하게 만들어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뭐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점점 점점 더 궁핍해져 갑니다. 기드온이 하나님의 사자를 만나는데 어디서 만나는가 하면 밀을 가지고 와서 포도주 만드는 곳에서 밀을 타작합니다.
왜요? 포도주는 먹는 거를 미디안 사람들이 허락을 해. 그러니까 포도주 틀에다가 밀을 추수 이렇게 도리깨질처럼 이렇게 해서 탈 이렇게 하면 미디안 사람들이 혹시 보다가도 뭐예요? 저거 포도주 만드는구나 하고 의심하지 않고 가니까 기드온이 몰래 지금 뭐예요? 비겁함 와가지고 포도주 틀에다가 밀을 깝니다. 근데 그곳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났어요. 그리고는 기드온에게 말합니다. 여호와의 큰 용사여. 그때 기드온이 뭐라고 하나님의 사자에게 말을 하는가 하면 사사기 육 장 십삼 절 시작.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나의 주여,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나이까? 또 우리 조상들이 일찍이 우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한 그 모든 이적이 어디 있나이까? 이제 여호와께서 우리를 버리사 미디안의 손에 우리를 넘기셨나이다 하니. 아멘. 기드온을 포함한 당시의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이, 제가 철들고 나서부터 대통령 선거, 국회의원 선거 할 때마다 한 번도 빼놓지 않고 들은 이야기. 제가 국민학교 다닐 때 재미 삼아서 농담 삼아서 옛날에 했던 그 이야기, 자유당 정권 시대 때 했던 얘기, 뭐죠? 못 살겠다? 갈아보자 하고 민주당에서 얘기를 하면 자유당에서 뭐라 그럽니까? 갈아보자? 별일 없다. 그런데 그게요, 제가 천구백팔십이 년도부터 선 투표를 했으니까. 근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모든 정치 구호에서 뭡니까? 역대 최악의 정권, 역대 뭐 한 번도 좋았다라고 하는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는 거예요. 근데 우리들의 입에도 늘 그러죠. 늘 힘들다, 못 살겠다. 말만 다 힘들어. 기드온을 포함한 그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 우리가 이렇게 고통받고 있는데, 이렇게 힘든데 누구 욕합니까? 우리는 맨날 대통령 욕하잖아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사사기 시대 때 누구 욕할까요? 기드온이 지금 이야기하잖아요. 하나님, 내가 우리 백성들이 이렇게 고통받고 있는데 그 옛날 출애굽할 때 그 역사를 일으키신 하나님 지금 어디 계십니까?
자기 잘못 때문에, 지금 그 백성들의 잘못 때문에 미디안으로부터 이런 아픔과 어려움을 당하고 있으니까 그럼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뭡니까? 하나님, 우리가 왜 이 고통을, 왜 이 아픔을 당하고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 아픔과 고통을 우리가 이길 수 있고 이것을 통해서 그 옛날, 그 옛적 출애굽의 역사를 일으키셨던 그 하나님의 돌보심을 지금 이곳에서 얻을 수 있을 수 있습니까? 하고 하나님께 여쭈어야 되고 하나님께 기도드려야 되는데 그건 어디로 가고 하나님이 계시기는 합니까? 하나님이 지켜는 보고 계십니까? 하며 불평과 원망을 쏟아놓습니다. 그런데 그런 기드온의 원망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사사기 육 장 십사 절 시작. 여호와께서 그를 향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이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기드온이 불평하고 사람들이 불평하고 하는 거에 대해서 야, 이건 이렇고 이건 이런 거야 대답을 하시던가 아니면 이런 놈하고 혼을 내든가 그럴 것 같은데 어떻게 하세요? 아무 말씀이 없어요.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는데 아무 말씀이 없고 뭐라 그래? 그러니까 네가 이제 가. 네가 가서 이 세상을 어떻게 해요? 네가 구해. 내 현실이 어렵다고 불평하고 원망하는 거, 그거 저도 하고 여러분들도 다 합니다. 하루에도 수도 없이 누구 때문에 그렇다 그러고 뭐 때문에 그렇다 그러고. 근데 믿음의 사람들은 현실을 비판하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상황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 있는가를 살펴보고 그 일을 찾는 데 머무르지 말고 그 일을 행하기 위해서 나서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기드온에게 말씀하셨어요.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나서 기드온에게 여호와의 큰 용사예요.
됐어. 와,
내가 그렇게 믿음으로 해나갈 때 지금 나는 큰 용사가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사실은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다 뭐로 부르셨어요? 기드온같이 하나님의 큰 용사로 우리 모두를 불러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안 나서려고 해요.
기드온처럼 뒤로 숨으려고 해요. 나 대신에 누군가가 나서서 이 일을 하고 나 대신에 누군가가 나서서 이 세상을 바꿔야 된다고 그렇게만 생각해요. 그런데 거기에 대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니야, 다른 사람이 하는 게 아니야. 기드온 네가 하는 거야. 아니야, 다른 사람이 하는 거 아니야. 지금 네가 하는 거야. 왜 뒤로 숨으려고 하냐고. 기독교인의 죄감, 하나님께서 우리를 마지막 때 부르실 때 우리에게 물으시는 질문 중에 첫 번째 것이 뭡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변하지 않는 겁니다. 기도하고 깨달았으면 좀 새롭게 변화해서 삶이 전진해 나가야 됩니다. 항상 그 자리에 있고 항상 똑같은 말하고 항상 똑같은 행동만 하면 그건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게 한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직 내가 누군지를 모르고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모르는 기드온 앞에 나타나셔서 하나님이 기드온에게 뭘 하셨어요? 깨닫게 하셨어요. 뭐 그 기드온에게요 눈에 짱 보이는 십만 대군 주시지 않았어요. 한마디. 그러니까 네가 가라. 내가 가면 그냥 못 갑니다. 뭐 해야 돼 갑니까? 내가 바뀌어야 합니다. 왜요? 그동안 나는 뒤에 숨어 있었던 사람이야. 나 대신 누군가가 앞에 나서서 무언가 해주기를 바라면서 그렇게 살았던 사람이야. 그리고 누군가가 앞에 나서 무언가를 하면 내 뜻에 안 맞고 조금 힘들면 뭐예요? 그 사람을 비난하고 그 사람을 끌어내고, 그러면서 나는 그 자리에 안 갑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그 자리에 가라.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에 보시면 시작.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아멘. 불평하세요. 원망하세요. 증오하세요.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고요? 내가 말한 대로 보응해 준다 그랬어요. 그러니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이 해야 할 것은 뭐? 내가 말한 대로 그대로 되는 줄로 믿고.
우리는 긍정의 말, 소망의 말, 그리고 함께 나서는 기드온에게 명하셨던 하나님의 그 말씀처럼 내가 가서 그 일을 행하겠습니다는 결단의 말을 오늘 우리 모두가 주 앞에 내어 놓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을 입으로 시인한다는 것은 절대위기의 상황에서 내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으로 부끄럽지 않은 말을 하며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은 모두 다 하나님께서 기드온과 같이 하나님의 큰 용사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임을 깨달아 알아야 합니다. 오늘 저나 여러분들이나 다 하나님의 큰 용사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이제 그 하나님의 기대에 우리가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피에멜이라고 했어요. 영국의 개신교도들을 수만 명을 죽인 엘리자베스 여왕의 바로 앞에 있는 언니 여왕이었어요. 영국의 개신교들을 엄청나게 탄압을 했는데 이 피의 메리의 시대 때 교도소를 하나 만들었어요. 스코틀랜드의 에딘버러라고 하는 곳에 가보면 교도소를 만들었는데 교도소의 높이가 일 점 사 미터입니다. 일 점 사 미터니까 요쯤 됩니다. 근데 여기에는 그럼 일 점 사 미터 요만하면 위에 뭐가 있어야 돼요? 지붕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지붕도 없어요. 지붕도 없는 그곳에 죄수들을 놓습니다. 마음만 먹으면 어떻게 돼요? 훌쩍하고 담을 뛰어넘어서 집에 갈 수 있어요. 근데 거기에는 누구를 집어넣으려고 그 감옥을 특별하게 만드는가 하면 개신교인들을 그 감옥에 넣는 겁니다. 부부와 세 자녀를 그 감옥에 집어넣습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들이 그래도 예수를 믿는다면 그냥 그 안에 있다가 죽어라. 그런데 언제든지 마음 바뀌면 담 넘어가라. 그리고 니네 집으로 가. 그럼 너희들 살릴 거야. 살 수 있는 길을 여왕이 열어줬어요. 고문도 안 해요. 그냥 감옥에 뚜껑도 없어. 지붕도 없고 일 점 사 미터니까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그냥 훌쩍하고 넘을 수 있어. 집으로 가래요.
그런데 내가 집으로 가면 어떻게 됩니까? 나는 이제부터 예수 안 믿는 것이. 내가 믿은 이 개신교를, 이 Reform Church, 개혁교회를 난 이제 부인하는 거야. 그리고 난 뭐해? 구교를 믿는 사람이 되는 거야. 죽는 그 순간까지 온 식구들이 감옥에서 한 명도 안 들어가고 다 순교를 당했습니다. 그들의 이 용기 있는 믿음이 당시에는 아무런 것들이 일어나지 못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그 믿음의 순수함, 그 믿음의 용기가 훗날 청교도 그리고 존 낙스와 같은 위대한, 그리고 오늘날 감리교를 만든 요한 웨슬레이와 같은 그런 놀라운 은혜의 뿌리가 되어졌습니다. 그들이 다니면서 예수를 믿으라고 입으로 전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손과 발로 가면서 예수 모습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왜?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그냥 죽어갔지. 그러나 그들의 그 믿음을 지키고자 하는 용기가 눈에는 보이지 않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희생과 믿음 위에 놀라운 부흥의 역사로 섭리하여 주셨습니다. 삶의 모습 때문에 믿음이 흔들리는 약한 심령들이 되지 말기를 바랍니다. 기드온처럼 내 자신이 하나님의 큰 용사임을 알면서도 부끄러워 숨는 믿음의 모습에서는 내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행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어요. 힘들고 어렵더라도 말이 아니라 믿음의 모습만으로도 주의 복음이 증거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때에 사랑이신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들이 올 한 해를 살아갈 때에 믿음으로 이기도록 도와주시고 능력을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지금 내가 주를 위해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는지를 돌아보십시다. 그리고 그 일들을 주 안에서 감사함으로 행하여 가십시오. 그때 우리 모두 승리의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올 한 해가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이 한 해 정말로 하나님의 믿음 안에서 절대 승리를 통하여 내가 비록 힘들고 어렵지만 그 힘들고 어려운 그곳에서 남들이 부러워하는 복되고 아름다운 삶의 뿌리와 줄기와 잎과 열매를 아름답게 내리고 뻗고 맺을 수 있는 이천십오 년도 한 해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